김코치의 일대일 야구 클리닉.
야구를 한 지 십구 년, 군인이 되었다면 대령, 사회인 야구 경력 십구 년에 빛나는 박주환 씨. 십구 년 동안 단 한 번도 다리를 들어 쳐본 적이 없다고 하는데 지난 편에 이어 다리 들어 치는 타격법을 배워봅니다.
자, 하나의 다리를 들고 있습니다. 하나 생략, 둘에 나가는 거예요. 앞으로. 여기 생각을 하셔야 될 게, 다리를 들고 있을 때는 무조건 중심은 다 여기에 실려 있어야 돼. 이쪽에. 오른다리 이렇게. 예. 땡기면 안 돼요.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하나, 둘, 셋, 연결. 둘, 셋을 연결시켜요. 하나, 둘, 오케이. 다시. 하나, 둘. 제가 지금 이걸 잡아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다리를 들 때요. 같이. 중심이. 이러면 중심 잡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쏠려버리면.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 하나, 둘, 둘에. 하나, 둘, 셋. 하나, 잘못된 거. 잘못된 거. 하나, 잘못된 거. 무릎, 이게 중심 움직이는 거. 가만히. 하나, 둘, 셋. 하나에는 얘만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왼다리만. 그 다음에 둘에 얘랑 얘가 같이 움직여. 둘, 셋. 그냥 앞으로. 자, 연습, 연습밖에 없어요. 자, 준비. 하나, 둘. 아, 바로바로 연결시켜봐, 그냥. 하나, 둘, 셋. 이렇게 연결. 하나, 둘, 셋. 그렇지. 준비. 자, 하나, 둘, 셋. 그렇지. 준비. 늦었죠? 하나, 둘, 셋. 그렇지. 하나, 둘, 셋. 좋아. 하나, 둘, 셋. 또 늦어.
제대로 치려면 앞발 앞에서 공을 맞춰야 하는데 박주환 씨의 타격은 공이 몸 중심에서 맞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일정한 템포로 그냥. 그럼 타이밍이 늦을 게 없잖아요. 하나, 둘. 그렇지, 좋아. 왼팔 쭉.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자, 지금 오른 다리는 괜찮아요. 안 움직여요. 이 다리를 드는 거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타이밍도 문제가 없어요. 근데 뭐가 문제냐면 방망이가 안 나오는 것이요. 그러니까 타이밍이 절대 늦은 게 아니에요. 타이밍을 빨리 한다고 될 것도 아니야. 이거는 다 오는데 저 공 오는 스피드에 얘가 못 나가는 거예요, 지금 얘가. 자, 방망이를 이제 여길 잡아요. 이렇게 잡고 치잖아요. 그럼 만약에 팔을 당기면 여기 단다. 내 몸에. 자, 이걸 안 닿게 잡아. 이건 제가 당구장에서 당구 치다 생각한 거예요. 큐대 갖고 이렇게 장난으로 하다 형광도 많이 꺼, 깨먹었거든요. 근데 짧게 잡고, 형광도 자꾸 깨먹다 보니까 짧게 잡고 장난식으로 이렇게 해보니까, 어? 이렇게 팔이 안 펴지면 다. 근데 짧게 잡고 팔이 펴지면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큐대가 일로. 그래서 이런 연습을 해서 저는 이렇게 봉도 만들어 놓고 저걸로 스윙도 좀 많이 시켜요. 당기는 거 잡기 위해서. 자, 이러면 늦을 수가 없겠죠. 왜? 앞에서 맞으니까. 여기 안 달라면은 자, 그 상태에서 그냥 편하게 당기면서 돌려봐요. 그럼 배에 다. 달라 그러죠. 그걸 안 닿게 최대한 보내라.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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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게 늦은 거예요. 아, 짧게 잡아도 늦잖아.
제가 생각해도 이렇게 시합 때든 연습 때든 여기서 치려고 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몸이 나가는 건 꼭 여기서 맞아요. 그러니까 제 이 반응 속도가 늦은 거 아닌가. 그렇죠.
방망이 스피드가 없는 거지. 방망이 스피드가. 그 스피드가, 그러니까 반응 속도, 어떻게 보면 반응 속도가 맞지. 이렇게 있다가, 오케이. 자, 그러면 재미삼아 한번 쳐볼게요. 반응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 자, 내가 언제 던질지 몰라요. 자, 준비. 다 늦죠? 이거 봐. 다 늦어요. 반응 속도가.
공을 보고 판단하는 시점이 너무 늦은 거 아닌가. 나갈지 말지.
근데 이 공을 보고 순간적으로 투수가 던지는 공을 보고 판단한다는 건요, 늦어요. 저 같은 경우는 투수가 던지잖아요? 그리고 그때 투수가 던져. 그럼 던지는 순간 나가요. 던지는 순간 나가서 아니면 멈추는 거야. 근데 이걸 끝까지 보고 치려고 하면 당연히 늦죠. 어떻게 따지면. 왜 야구 선수들이 괜히 이 색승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투수가 던지면은 공이 빠르니까 이거다가 던진다, 빵! 이렇게 하다가 볼이면 멈추는 거고, 내 거 직구다, 빵! 이러면 치는 거고.
그러니까 일단은 공을 끝까지 지금 말씀하신 대로 공을 내가 어 보고 치려 그러면요. 일단 이 백 스피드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일단 첫 번째. 근데 제가 아까 전에 여기다가 바로 올렸어요. 근데 지금 다 늦었죠. 자, 제가 한번 쳐볼게요. 딴 데 보고 있다 그냥 올려봐봐. 어? 아이! 아이! 어? 이 순간적인 이 스피드가 빨라야 되는 거예요. 빨리. 그 방망이가 일로 와, 지금. 일로 오기 바빠. 이쪽으로 오기 바빠, 지금 방망이가. 그죠?
아, 무슨 말씀이에요?
자, 이렇게 맞았더라도 이렇게 가야 되는데 맞았어. 일로 오기 바빠. 여기서 왼손을 일로 갖고 와, 지금. 왼손을 일로 갖고 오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자꾸 당겨. 그러면서 더 늦어. 왜? 얘가 못 나갔잖아요, 지금. 그냥 이 상태에서 좀 무거울 거예요. 이걸로 치시기에. 자, 왼손으로 쳐봐요. 왼손으로 쳐봐요. 준비. 봐봐, 이거 지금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 느낌 안 들어요. 손목 쓰는 게 안 느껴져요. 안 보여요. 자, 지금 치시는 게 이런 느낌. 자, 손목 안 돌죠? 그냥 이런 느낌이라고요. 자, 여기서 손목이, 손목이 돌아야죠, 이렇게. 맞고서 공이랑 방망이랑 같이 간다고, 이렇게. 공 가는 방향으로 방망이가 나간다고, 이렇게. 그죠? 근데 회원님은 어디가? 맞고서 더 가야 되는데 맞고서? 그러니까 왼손이 안 펴지니까. 이렇게 되니까. 따라가야 돼. 그렇지. 예. 네. 지금 좋아요. 그렇지. 그렇게 돼야 돼. 그렇게. 예, 네, 오케이. 좋다. 오씨, 깜짝이야. <laughs> 밀어. 자, 이제 양손으로 한번 쳐볼게요. 그 느낌으로 쳐볼게요. 그렇죠. 그렇게. 지금처럼. 그렇죠. 그렇지. 괜찮아요. 인코스에다 올리지 마. <laughs> 그렇게 자꾸 혼나잖아. 가뜩이나 안 맞는데. 그래, 어, 좋아. 이렇게 올리라고. 오케이. 하체는 되게 안정적이에요, 지금. 오. 좋아. 왼팔 좀만 더 보내면 돼. 어, 지금 좋다. 이건 잘 보냈네. 쭉, 그죠? 공 가는 앞방향으로 방망이도 앞으로 가잖아, 쭉. 근데 조금 더, 더 앞으로.
앞에서.
예. 이렇게 맞아서 살짝 이렇게 간 거예요.
네.
맞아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렇게 같이 당겼네, 공이랑. <laughs> 예?
음. 아. 이거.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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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공이랑 방망이랑 맞아서 같이 가잖아, 지금 이렇게. 요 앞에까지 같이 밀고 나간 느낌 들잖아, 이렇게.
네.
이렇게 맞아야 되는 거예요, 방망이가. 자, 땡기면은, 이게 땡긴 거예요. 땡긴 거 하나 더. 자, 이제 미는 거. 이렇게, 이렇게 같이 땡긴, 꺾는 거, 그죠?
네.
같이 가잖아요. 같이 가잖아요, 이렇게. 쭉 붙어 있는 거 같죠?
네.
이렇게 밀어줘야 된다고. 어! 좋다. 그렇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안, 지금 봐봐. 늦는 게 없잖아요, 이제. 운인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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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아. 됐어요. 어이, 좋아요. 지금 좋았어, 지금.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방망이가 뭐 틀려도 상관없어요. 예? 차라리 이게 찍어서, 찍어서 짧게 맞는 것보다 들려서 공이랑 더 오래 멀리 보내주는 게 가장 더 좋아요. 좋아요. 좋아, 좋아. 아, 완전 좋아요.
땡기지 않고 민다는 느낌이 조금 오는 것 같아요.
예, 지금, 예.
이렇게 맞아야 되는지.
그러니까 아까 전에 제가 사실 뭘 시키려고 그러다가 이거, 아까 이걸로 넘어갔잖아요. 이걸로 갑자기. 원래는 다리 스탠스를 조금만 높여. 어? 이 상태에서 방망이가 하도 안 나와서. 땡기니까 요 다리 모은 상태에 치는 거 시키려고 그랬어요. 이렇게. 어? 이렇게 다리를 모아두고 치면요, 손으로 칠 수밖에 없어. 손으로. 다리를 벌려서, 다리를 벌리면 힘을 쓴단 말이에요. 그죠? 이 힘을 쓰니까 얘도 힘을 이렇게 쓰는 거야. 에? 그러면 자, 여기서 그냥 또 재밌는 그림이 하나 나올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놓으시고, 오케이? 자, 여기 치는 거야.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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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러니까 다리를 벌려서 몸에 힘을 쓰는 게 아니고요. 그냥 다리를 보폭을 조금 두고 이 방망이로만 공을 좀 더, 방망이 좀 빨리 나오게. 아까 전에 반응이 좀 늦다고, 늦는 것 같다고 말씀하셔서 몸을 안 쓰고 요 손으로만 빨리 공을 칠 수 있나 없나를 보는 거예요. 빨리 방망이가 빠져나와야 된다고, 앞으로 공을 치려면. 그러니까 한번 보세요. 늦으면 못 쳐요. 절대. 그렇지. 힘 빼고 더 앞으로 퉁퉁. 해. 하나, 둘, 하나. 봐봐요. 그 상태에서 둘에 이거 살짝 떼. 살짝 둘, 셋. 둘, 셋. 이런 식으로. 예. 봐봐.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아, 또 늦죠, 그죠?
이 아저씨도 착한 아저씨야?
서, 서커스, 서커스. 스핀 들었어요, 여기서. 아, 나 잠깐만. 나 옆구리 지났어. 아, 잠깐만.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축구하는 줄 알았어. 축구 드리블 하는 줄 알았어요, 여기서. 다시, 준비. 준비.
뭐 몰라 그래 지금. 지금 몰라 그래. 좌절했어.
아, 아, 웃지 마! 아, 그만 웃어. 야, 니가 웃어. 자, 준비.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둘. 아니야, 왜, 왜 막 이러고 쳐요, 지금. 하나, 둘. 어, 그치. 일단, 일단 하나, 둘, 쭉 앞으로 뻗어진다니까. 하나, 둘. 그렇죠. 준비. 하나, 둘. 아니, 왼발이 너무 웃겨, 지금 왼발이. 봐봐, 봐봐. 아니, 봐봐. 이거 했어. 얘도 해야 되는데. 아, 얘는.
아까, 아까 코치님 그냥 안 움직이고 이것만 하시길래.
제가요?
네.
나 안 움직였어?
안 움직였어요?
<laughs> 아니, 이것도 움직였으면 이것도 움직여야지, 이렇게. 그렇죠. 준비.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하나, 둘. 그래, 어, 그렇게 나와야 된다고요, 빵망이가. 하나, 둘. 오케이, 좋아. 하나, 둘. 오케이, 자, 이제 똑바로 쳐봐요. 이제 방망이 더 쉽게 잘 나올 거예요. 자, 준비. 하나, 둘. 오케이. 밀어, 밀어야 돼요. 하나, 둘. 당기지 말고. 하나, 둘. Good. 어, 그 잘 민 거. 그러니까 아까 전에 이 의미가 뭐냐면요. 방망이가 빨리 나오는 것도 있지만 미는 걸 같이 해주는 거야, 얘가. 밀어주는 거야, 밀어주는 거. 근데 왜냐면 방망이가 지금 너무 안 나오기 때문에 내가 미는 얘기를 안 했어요. 그냥 이 상태에서 방망이가 나오는 것만 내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원래 나오면서 같이 밀어야 되는 거예요. 어, 좋아. 도전. 이 탄 나온다, 이제. <laughs> 이 탄. 골프 치듯이. 골프 치면 딱 이렇게 돼 있다고, 이렇게. 그렇지. 쭉 밀어, 왼팔을. 어, 그렇지. 그게 미는 거. 좋았어. 오케이.
여기까지.
하루에 하나, 김코치의 팁.
사회인야구 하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위험해. 이게 되게 위험해. 올리는 사람도 위험하고.
늦으면
예. 그리고 치면서 빠른 티가 안 땡겨치고 여기서 때리는 연습을 하는 건데, 빠른 티를 치면서 이제 저 사람 맞출 것 같으니까 이렇게 땡겨치면서 빠른 티 치면 칠 필요가 없어요. 빠른 티를 치는 이유는 이제 순간적으로 방망이 스피드를 빨리 내기 위한 연습이에요. 그러니까 공이 빨리 오는 거를 내 방망이 스피드로 공을 강하게 때리는 연습, 아니면은 방망이 스피드를 늘리는 연습할 때 빠른 티를 좀 많이 연습을 합니다. 선수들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주의하셔야 될 거는 빠른 티를 칠 때 땡겨치면 안 돼요. 절대. 절대 땡겨치면 이건 빠른 티가 아니고 노동이에요, 노동. 그냥 운동, 운동이 되는 거예요. 절대 안 땡기고 빠른 티를 치는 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세요. 자, 쳐볼게요.
몇 개 정도를 쳐야 되나요, 이거?
<laughs> 학교 다닐 때는 이거 한 카트, 한 카트 치면 한 세 번 쉬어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쉬면은 공 막 날라와요, 이렇게. 머리로. 그러니까 맞으면서 쉬는 거예요. 그러니까 몇 개씩이라는 그런 건 없고 그냥 한 다섯 개씩, 다섯 개씩 끊어서, 다섯 개씩 끊어서 칠 수 있는 만큼. 이제 힘들다고 안 치는 게 아니고 힘들 때 더 많이 쳐줘야 내 힘이 되고 이제 내게 되는 건데, 거기서 힘들 때 치면 이제 폼이 무너져 버린단 말이에요. 그 무너진 상태로 치면은 그 무너진 폼도 내게 돼요, 내게. 힘들면 쉬시되 안 땡기는 폼으로 계속 쳐주셔야 돼요. 안 땡기는 폼으로. 자. 으쌰, 으쌰, 으쌰. 공을 잘 못 올리네.
이거 자세에서 이렇게 뭐, 그 주의할 점.
아, 빠른 티를 치실 때는 항상 살짝 다리는 크로스로 두시는 게 좋아요.
잡아야 된다.
살짝 크로스 스텝으로 주시고, 빠른 티를 칠 때는 절대 뒷다리가 다 돌면 안 됩니다. 다 돌면은 빨리 못 돌아와요. 빠, 말 그대로 빠른 티이기 때문에. 그리고 방망이를 돌리고 그 다음에 천천히. 그러니까 빠른 티가 만약에 어려우신 분들은요, 자, 하나씩 올려봐봐. 이 정도 템포로 치셔야 돼요. 이 정도 템포로 먼저 치고 이 자세가 만들어지면 그 다음에 연달아 다섯 개를. 그리고 뒷다리는 아까 다 돌리는 게 아닌 안쪽으로만 밀어주는 거예요. 앞으로, 뒤에, 앞으로, 뒤에, 앞으로, 뒤에. 이런 식으로.